雪へと変わるだろう堀な。
僕は普通と思ってみんなこそ可愛い。心閉ざして交わ笑う男女酸いも甘いも乗り越えたあんたへ日本人。青いドレスのセクシーさ、風に乗れば今夜。忘れないで花のない桜を見上げて、想像しなきゃ夢は見られない。
今自分になるの。
真実と向きシルエット男の影がスカラムスカラム東して東して東して東してママミアママミア。
会いたかった会いたかった Yes 会いたかった会いたかった会いたかった Yes。
喧嘩の傷跡を眺めあなた。
この地球の何を願う。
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K-POP 아이돌 동경에서 스스로 아이돌이 되는 시대, 일본인 데뷔가 급증이라는 일본 기사와 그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일본 학자가 스스로 말하길 일본은 표절 시대에 사는 나라다. 미국의 큰 카세트 플레이어를 가져다 소형화시킨 후에는 카세트 플레이어의 원조를 일본처럼 이야기하고 전화와 복사기를 합쳐 팩스를 만들고 그것이 발명품인 양 말하고 다닌다고 스스로를 비판하기도 합니다. 아이돌의 원조가 일본이라고 말하고 일본은 내수시장이 커서 세계를 겨냥하지 않을 뿐 세계를 목표로 하면 한국을 금방 따라잡을 것처럼 하다가 아라시의 미국 진출 실패와 BTS와 블랙핑크, 뉴진스의 약진을 보고 이젠 조금씩 현실을 자각하는 듯하나 아직도 일본 세계 제일주의는 깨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K-팝이 성장하고 세계가 주목을 하자 일본은 이제 은근히 K-팝에 묻어가기를 하려는 듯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일본인 멤버들을 추켜 세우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런 주제의 일본 칼럼을 소개합니다. 일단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K-팝은 이제 2018년 전후에 데뷔한 4세대 그룹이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에 건너가 K-팝 아이돌로 데뷔하는 일본인 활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요즘도 BTS, 블랙핑크, 뉴진스 등 많은 K-POP 그룹들이 빌보드 1위에 오르는 등 세계에서의 평가를 받고 있는 K-POP. 한국에서는 BTS와 블랙핑크와 비슷한 그룹이 속속 탄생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K-POP계를 담당하는 그룹이 제4세대입니다. 한국에서는 1990년대 후반 H.O.T를 선두로 아이돌 그룹 1세대 탄생, 2세대는 동방신기, 빅뱅 등이고 제3세대인 BTS와 엑소 시대를 거쳐 이제 2018년 전후에 데뷔한 4세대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2020년 11월 데뷔한 엔하이픈은 BTS의 소속사 하이브와 CJ ENM의 합작법인 비립트랩이 소속사입니다. 23명의 훈련생이 출연, 엠넷에서 방송된 초대형 프로젝트 아일랜드에 선발되어 데뷔 직후 열린 대형 시상식에서 신인상 4관왕을 획득하는 등 인기를 모았습니다. 평균 연령 20세, 나이가 어리지만 착실한 리더 정원, 최연장으로 멤버를 부드럽게 감싸는 희승, 멋진 비주얼 제이, 호주 출신의 제이크, 전 피겨스케이팅 선수 성훈, 그리고 일본인 멤버 니키. 니키는 어렸을 때부터 일본에서 천재 댄스키즈로 이름을 떨치고 중학생 나이에 단신으로 한국에 건너 훈련생 생활 끝에 데뷔를 차지했습니다. 니키처럼 한국의 연예기획사에서 수업을 받고 K-POP 아이돌로 데뷔하는 일본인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2010년경에 일본에서 일어난 K-POP 열풍을 미취학 아동과 초등학생 나이에 체험한 세대입니다. TV와 유튜브를 통해 K-POP 아이돌을 자연스럽게 접해왔습니다. 3명의 일본인 멤버로 구성된 트와이스의 활약으로 일본인도 한국의 대형 기획사에서 데뷔 성공하고 있다고 입증된 것도 한국행 장애물을 낮춘 요인일 것입니다. K-POP 아이돌에 대한 동경 모방에서 스스로가 아이돌이 되는 시대의 새로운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일본에서 인기 힙합 그룹 빅뱅을 동경하고 한국으로 건너간 것은 트레저의 전 멤버 마시오도 있습니다. 13세에 빅뱅의 소속 YG 엔터테인먼트의 일본 법인인 YG 엔터테인먼트 재팬의 연습생이 되고 2018년에 데뷔를 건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YG 보석상자에 참가하기 위해 한국에 가서 같은 일본 출신의 아사히, 요시, 하토루와 함께 최종 합격 멤버가 되었습니다. YG라고 하면 90년대부터 한국 힙합을 이끌어왔습니다. 트레저라는 힙합 멤버 10명의 포메이션 댄스와 친근감 있는 캐릭터라는 아이돌 성향을 더해 새로운 스타일을 확립했습니다. 또 최근 인기 그룹 르세라핌의 일본인 멤버 사쿠라와 카즈하가 활동 중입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K-POP 일본인 데뷔가 늘고 있다라기보다는 데뷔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 재능을 겸비한 젊은이가 그만큼 한국에 유출해버리고 있다는 것이며 그들에게 세계에서 활약할 수 있는 것이 꿈과 동기가 큰 것은 당연.
언제까지나 국내 지향적인 일본의 음악업계 자니스 아키그룹을 비롯한 국내 시장에 미지근한 물에 잠겨있는 듯한 일본의 음악업계에서 동경의 대상과 희망을 찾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능력 있는 젊은이들로부터 일본의 음악업계는 버림받기 시작했다라고 보면 좋다. CD 등이 팔리기만 하면 재능의 퀄리티가 낮아도 출시하는 것은 외모, 실력, 재능을 겸비한 인재의 해외 유출로 돌아왔다. 해마다 세계적으로 평가가 높아지는 K-POP, 지금의 추세라면 인재뿐만 아니라 돈과 세계적인 평가도 결과적으로 한국에 흘러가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일본의 음악업계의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자니즈 사무소가 다른 사무실의 남성그룹에 압력을 행사하고 연예계를 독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실력 있는 사람들이 배제되거나 하고 업계의 성장이 멈춰 있었네요. 그 자니즈가 여기서 더 나간다면 혐오감밖에 없어요. 해외를 목표로 하는 젊은이는 자신의 노력으로 일본에서 성공할 수 있어도 한국에서는 쉽게 성공하지 못하는 것을 알고도 도전하는 젊은이들은 상당한 각오와 노력을 하고 있다. 실력 있는 아이들이 지금 한국으로 가는 것은 어쩔 수 없다. 그만큼 그들에게는 K-팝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일본에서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만 그 아이들이 세계에서 주목받게 되기 위해서는 본인들만이 아니고 프로덕션을 비롯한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지지 않으면 절대 무리라고 생각한다. 같은 아시아권이기 때문에 불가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외형이 좋고 재능 있는 사람만이 원래 K-POP 아이돌이 되는 장점이 아니었으니까요. 여러가지 사정이 있겠지만 개인의 질은 확실히 한국이 위다. 일본의 아이돌과는 현격한 차이라고 본다. 단지 수요는 어떤가? 일본의 아이돌은 일본인 전용으로 특화한 것, 비교할 필요는 없다. 동방신기 팬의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아들에게 끝없이 동영상을 보여주는 교육 성과도 크다고 생각한다. 좋은 것입니다. K-팝은 세계를 시야에 넣고 있지만 일본의 경우는 어렵다. 무리한 기사구나. 동경 웃기는 것도 적당히 해라. 일본의 독창성이 없어져 버리네요. 아이라에서 코리아로 개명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일본인이 들어가 있으면 일본에서의 시장이 열릴 것으로 생각하는 것일까? 물타기도 힘드네요. 아사히계 신문이라 어쩔 수 없다. 반일 교육을 받고 있는데 잘도 일본에서 데뷔라니 선택할 수 없는 일. 아시아 투어의 일환으로 온다면 모를까.
K-POP 아이돌은 말 그대로 예능 프로덕션의 제품이지 연예인이 아니다. 누구라도 상관없다. 연예기획사가 한국이라면. 아무튼 전 업계인으로 말하지만 일본의 음악업계에서 음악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 별로 없다. 당연한 결과로 일본 음악산업은 쇠퇴하고 있다. 아무튼 이런 현상은 엔터테인먼트 전반에 걸쳐 일어난다고 말할 수 있지만 중국산에서 한국으로 건너간 것은 좋은 것이 아닌가. 한국인의 피부의 아름다움과 댄스의 능함은 한국의 주식이 불고기이기 때문. 한국의 식생활은 콜라겐을 섭취할 수 있고 지방도 붙지 않고 매우 아름다운 용모를 유지할 수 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이 한 가지 착각하는 것이 일본 아이돌이 뛰어나서 K-POP 멤버로 뽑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아이돌 시스템은 기본기나 장래성을 보고 기획사에서 트레이닝을 거쳐서 가다듬어 하나의 엔터테이너로 길러지는 것이죠. 일본에 아무리 원석이 뛰어난 아이돌이 존재한다고 해도 그 원석을 가다듬을 수 있는 조련자가 없다면 그냥 원석에서 끝나는 것입니다. 일본이 시스템도 잡혀있지 않는 상황에서 일본의 인재들이 한국으로 빠져나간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야말로 어불성설입니다. 또 일본이 아무리 한국의 아이돌 시스템을 가져다 쓰더라도 일본의 매뉴얼 사회를 고치지 않으면 절대 엔터테인먼트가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만 하려고 하지 스스로가 창조하고 발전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공은 좋지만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일본의 조직 문화와도 같은 맥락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본은 분석하는 사람은 한 트럭이지만 그것을 실천하고 도전하는 사람이 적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한 교수가 자신들을 비판하며 했던 말처럼 일본은 그냥 모방하는 사람들이지 창조하는 사람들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창조 작업을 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는 더욱더 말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